안녕하세요. 슬기로운 캠핑 생활입니다. 즐거운 캠핑을 한 후 철수할 때가 다가오면 캠퍼들은 모두 아쉬운 마음이 가득한데요. 그런데 설상가상으로 비가 오락가락하는 상황이면 철수 시간을 정하는 게 고민이 됩니다. 가장 좋은 건 철수할 때 해가 쨍쨍 나서 장비를 싹 말리고 정리할 수 있다면 제일 좋겠지만 적어도 비는 오지 않아야 철수가 좀 더 편합니다. 그런데 기상청 일기예보는 시간대별로 예보가 있긴 하지만 지형적인 위치에 따라 차이가 많이 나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유용한 어플 하나를 소개해드리려 합니다. 참고로 저는 이 어플과 아무 상관이 없으며 실제 제가 사용해본 경험을 바탕으로 추천을 해드립니다. 어플 이름은 바로 비 커밍 순이라는 어플인데요. 이 어플의 특징은 위성의 구름 사진을 바탕으로 바로 직후와 시간대별 강수 확률을 좀 더 정확하게 예측해 주는 겁니다. 그래서 우중 캠핑 시 철수 시간을 정할 때 아주 유용하게 사용했습니다. 우선 앱스토어나 마켓에서 비 커밍 순을 검색하여 설치를 해줍니다. 앱 설치 후에 유료 버전으로 업그레이드가 가능하지만 무료 버전으로도 충분히 활용이 가능합니다. 설치를 진행하시면 이렇게 몇 가지 동의와 위치정보 활용 동의를 하시면 되고요. 지금 저의 위치가 자동으로 지도에 표시가 되고 화려한 위성 구름 지도가 보여지고 있습니다. 앱의 제일 아래에 보시면 최근 삼십 분간의 위성 구름의 변화를 보여주는데요. 색깔이 빨간색으로 가까워질수록 강한 비구름입니다. 이 구름이 흘러가는 방향과 속도로 이 지역에서의 시간대별 강수 확률을 보여주기 때문에 단기간의 강수 예보는 아주 정확한 편입니다. 이 앱의 사용자 평가에서도 그런 장점들이 많이 보이고 있네요. 하지만 위성지도만 보고 판단이 어려우실 수 있기 때문에 앱의 오른쪽 제일 위에 아이콘을 클릭하시면 설정 화면이 나오는데 여기서 날씨를 선택해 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시간대별 강수 확률과 강수량을 보여주는데요. 한 시간 단위의 강수 예보를 보시고 비가 오지 않는 시간대를 예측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위치의 시간대별 예측을 보면 오후 네 시까지는 비가 오지만 오후 다섯 시부터 여덟 시까지는 비가 소강 상태로 들어가는 것으로 보입니다. 무리해서 철수를 안 해도 되는 상황이라면 오후 네 시 이후에 철수를 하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 어플은 가능한 지금으로부터 빠른 시간대의 예측에 사용을 하시길 권장드리며 하루를 넘어가는 경우에는 변수가 많은 것 같습니다. 날씨라는 것이 워낙 변화무쌍하기 때문에 이 어플을 백 퍼센트 믿는다기보다는 좋은 참고자료로 쓰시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